정확하게 직독직해를 해야 되고 모든 단어의 뜻을 알려줘야 된다. 그건 우리가 배우는 과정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인데 우리 아이들은 안녕하세요. 퍼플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영어 읽기를 시작하고 처음 리딩 특공대를 시작하면 대표 문과 인지부터 시작해서 한 단어, 두 단어씩 영어 읽기를 배우죠. 이 과정에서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읽을 때 뜻을 해석해 줘야 되나요? 아이가 뜻만 모르고 계속 읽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자, 읽을 때 한글 뜻을 알려줘야 될까요? 이 문장이 무슨 뜻인지 해석해 줘야 될까요? 그렇다면 저희 선생님들께서는 대부분 굳이 해석해 주지 마시고 아이가 행간에서 그리고 문장에서 그리고 그림을 통해서 의미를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이게 또 무슨 말씀인지 모르세요. 직독직해를 하지 말라는 뜻인가? 아니면 전혀 뜻을 알려주지 말라는 뜻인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영어 읽기 지도 과정이 어려운 건 영어 읽기 과정이 정말 새롭고 낯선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영어 읽기부터 배운 게 아니라 중학교에서 기본 회화 문장으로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회화를 외워서 그 회화를 따라하는 걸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더불어 문법을 배우기 시작했죠. 그렇지만 이렇게 배운 영어가 머릿속에 남지 않죠. 기본적인 영어 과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어를 아무리 달달 외워도 일상생활에서 회화에서 우리가 구사하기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가르치는 게 좋을까요? 자, 기초 리더스 리딩 특공대를 할 때 그리고 기본적으로 2점대 정도 리딩을 익숙해지게 하는 영어 읽기 과정에서 우리는 어떻게 아이들을 지도해야 될까요? 전혀 뜻을 안 알려주고 너가 그냥 알아서 해봐. 너 이게 무슨 뜻인지 유추해봐. 이게 맞을까요? 아니면 직독직해로 하나하나 해석해주면서 모르는 단어는 하이라이트를 쳐서 사전에서 찾아주고 공책에 한번 써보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영어 읽기 과정을 한글 떼기 과정으로 생각해 보셔라. 한글 떼기 과정으로 생각한다고 하면 우리가 어렸을 때 처음 태어나서 엄마한테 엄마라는 말을 배우는 과정을 생각해 보시고, 또 우리가 한글을 떼면서 떠듬떠듬 읽기 시작할 때 그때의 과정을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말을 배우는 과정에서도 수없이 엄마가 내가 엄마라는 걸 인지하고 나를 가르치면서 엄마라고 말을 해주면서 그 과정을 듣고 아이하고 같은 그런 환경에서 아이가 말을 배우기 시작하죠. 그렇지만 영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기 때문에 말을 배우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퍼플 아카데미에서는 말을 배우는 것보다 글과 말을 같이 배우도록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글도 배우고 말도 배워서 읽기의 과정이 채워지면서 말까지, 회화까지 아웃풋이 나오는 과정으로 지도하고 있죠. 그렇다면 처음 한글이 완성된 아이한테는 이 문장을 내가 읽긴 읽었는데 무슨 뜻일까? 너무 궁금하겠죠. 단어의 뜻도 궁금하겠죠. 그래서 단어의 뜻을 배우고 읽는 과정을 배우는 파닉스 과정을 퍼플 아카데미의 학습에서 지도를 하면서 그 파닉스에 나온 단어들이 대부분요, 미국의 유아기, 초등기, 중학교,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렇게 올라가면서 학기의 과정, 미국의 학년마다 있는 G6 아니면 G9 이렇게 갈 때 그 학년마다 권장하는 단어의 수와 필수 vocabulary list가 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글떼기에서도 초등학교 과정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군, 그리고 중학교에서 더 확장된 단어군, 고등학교에서 확장된 단어군, 유아기에 쓰는 단어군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단어, 생활 속에서 많이 쓰는 단어들을 인지해 나가면서 아이들이 말을 배우고 글을 배우는 거죠. 그래서 1, 2학년 때 많이 쓰는 단어, 그리고 3, 4학년 때 많이 쓰는 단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아이들이 처음에 글을 읽을 때, 한글떼기를 할 때 한글의 책에 있는 내용의 어휘 하나하나의 뜻을 정확히 알고 갈까요? 아닙니다. 뉘앙스를 알고 가는 거죠. 아, 여기에서 안녕하세요 라고 할 때 안녕이 정확히 무슨 뜻이야? 그러면 안녕의 사전적 의미를 알고 안녕하세요 라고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른을 만나면 안녕하세요. 그리고 옆집 분을 만나면 안녕하세요. 선생님을 만나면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거야. 그럴 때 쓰는 말이 안녕하세요. 그럼 기초 리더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초 리더스의 문장을 보면서 아, 이런 단어, 이런 말을 언제 쓰는구나 라는 뉘앙스와 감을 익히는 작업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한글을 배워가고 한글 떼기를 하고 국어를 배워가는 과정을 생각을 하면 실제로 우리가 영어를 배워가는 과정도 비슷하게 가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정말 모르는 단어는 아이들이 그러잖아요. 책 읽다가 정말 그거를 끼고 책이 좀 까맣게 되도록 읽은 책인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 엄마 그런데 성실이 뭐야? 그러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성실이란 단어 뜻도 모르고 너 그 책을 그렇게 읽었어? 엄마가 이렇게 깜짝 놀라죠. 그렇지만 성실이 어떤 의미인지 뉘앙스를 알려주십니다. 사전적으로 찾아서 알려주시는 분도 있겠지만 실제로 그 문장에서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 같이 읽으면서 알려주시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단어의 뜻을 다 알려줘야 아이가 해석할 수 있어? 아닙니다. 그림을 보고 눈치를 보면 어느 정도 뉘앙스나 감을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단어의 뜻을 전체 100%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것보다는 이 문장에서 이 단어가 어느 정도 쓰였구나, 그리고 어떤 느낌으로 쓰였구나라는 부분을 알면서 계속 쌓이면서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기초 리더스 풀세트 EBB까지 읽으면 거의 900권, 1000권 정도의 책을 읽게 되는 거죠. 그러면 1000권 정도의 책을 읽으면서 아, 이 책에서는 have가 이런 뜻이었는데 이 책에서는 좀 이런 뜻으로 쓰였구나. 그러면서 다양한 단어의 느낌을 알면서 다음에 다른 새로운 문장이 나왔을 때 1번 문장에서 나왔던 have의 느낌인지 2번 문장에서 나왔던 have의 느낌인지를 아이가 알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많은 단어가 쌓이면서 문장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한글을 뗄 때도요, 국어 능력이 올라갈 때도 분명히 이렇게 진화합니다. 처음에는 그림책에서 무슨 단어 뜻인지 모르고 대충 전체적인 줄거리 맥락을 알아가면서 점차 점차 여러 번 읽고 그리고 다양한 문장 속에서 단어 뜻을 인지하면서 아, 이런 단어는 이렇게 쓰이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글을 모두 다 사전에서 달달달 외워서 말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일상에서도 많이 쓰고 그리고 책에서도 많이 읽고 TV에서 말을 할 때도 배웁니다. 다만 영어는 이렇게 일상에서 노출 정도가 적기 때문에 퍼플 아카데미에서는 그 과정을 아이가 빨리 인지할 수 있도록 읽기 과정을 조금 더 부각해서 아이가 스스로 읽고 또 여기에 읽기 과정을 부각한 것 플러스 읽기 과정에서 가능하면 그 뜻을 알 수 있는 리더스를 많이 읽는 겁니다. 기초 리더스는 그냥 문장과 바로 맥락이 맞아서 기초 리더스만 읽어도 대략 이게 무슨 뜻인지 그림과 매칭을 하면서 아이가 인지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리더스를 다양하게 1점대, 2점대를 읽어가다 보면 대부분의 뜻이 인지됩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읽기를 통해서 쌓아가면서 아이들이 실제로 그 단어의 뜻을, 다양한 뜻을, 특히 영어 단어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경우에도 여러 가지 뜻을 인지하면서 넘어가다가 어느 순간 정말 그게 궁금해지고 vocabulary 학습이 필요한 시기가 되죠. 퍼플 아카데미는 이 시기를 한 4.5 이상 그리고 렉사일 한 500 이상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럴 때 vocabulary의 definition이라던가 아니면 정확한 문장의 쓰임을 공부한다면 아이는 정확히 그 뜻을 알게 되는 거죠. 국어도 마찬가지잖아요. 국어도 처음에 어휘, 받아쓰기를 하긴 하지만 그 어휘의 뜻을 자세히 쓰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고학년으로 갈수록 문장에서 문맥 맥락에서 어떻게 쓰인 문장인가 그리고 뜻을 알아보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죠. 보통 2, 3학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오다가 4, 5학년이 되면 그 문맥의 의미를 해석하는 문제들이 나오죠. 그럼 아이들 대부분 정답을 맞춥니다. 정확하게 읽고 그 단어의 뜻을 해석을 할 수 있다면, 그리고 정규 과정을 했다면 아이들은 대부분 사전에서 내가 그 단어를 찾아주지 않고 정확한 뜻을 모르더라도 그 문맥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직독직해를 해야 되고 모든 단어의 뜻을 알려줘야 된다. 그건 우리가 배우는 과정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인데 우리 아이들은 습득으로 배워가고 있습니다. 영어 읽기의 과정, 그리고 영어 학습의 과정은 우리 한글 떼기 과정, 그리고 국어 학습의 과정과 비교하신다고 하면 퍼플 아카데미의 과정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학습을 하는 게 습득으로 우리 아이들이 그 능력을 탄탄하게 배워야 하는 것인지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